환자분들의 마음으로 서비스에 앞장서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계명문화대학교 보건행정과 24학번 임지우라고 합니다. 저는 원래부터 직업을 서비스직 쪽으로 가고 싶었는데요. 저희 학교 보건행정과가 아무래도 주로 원무과나 코디네이터 쪽으로 취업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점을 알게 되고, 병원에 취업하는 것이 전문성도 있다고 생각하고 원무과나 코디네이터는 서비스 직업이다 보니까 그쪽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전 지금 1학년 1학기 수업을 들었는데요. 의학용어라든지 해부생리학, 보건행정학, 정보전산, 코디네이터, 의료영어 실무 등의 여러 가지 다양한 수업이 있습니다. 2, 3학년 선배들을 보니까 국가고시 관련한 수업도 다양하게 듣는 것 같고, 3학년 선배님들은 다양하게 실습을 나가시는 것도 자주 봤습니다. 저는 이번에 들었던 수업 중에서 코디네이터 실무 수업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제가 원하는 진로가 코디네이터 쪽이다 보니까 제일 재미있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코디네이터 수업은 우선은 1학년 2학기 때 자격증을 따는 것을 목표로 듣는 수업인데요. 그래서 자격증에 관련된 이론 수업도 다양하게 듣고요. 인사라든지 기본적인 예절에 관한 내용을 다양하게 배우고 있어서 그런 부분이 참 도움이 되는 수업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참여했던 다독다톡 프로그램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학교 도서관에서 진행했던 프로그램인데 일반 정규 수업과 다르게 저희가 참여했던 프로그램이고요. 학과 교수님들이 학기 초반에 학과 친구들과도 친해지고 다양한 경험을 쌓으라고 학과 학생들을 참여시켰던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다독다톡에 참여하면서 책도 더 읽게 됐던 것 같고요. 원래 <laughs> 책을 자주 읽지 않는 편인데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책을 읽게 되기도 하고 학과 동기분들과도 다양한 경험을 쌓기도 하고요. 토론을 통해서 더 많은 지식을 얻고 다양한 사람들의 생각도 얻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상도 수상하게 되었는데 너무 기뻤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 학점 관리에 가장 큰 관심이 가고 있는데요. 제가 1학년 1학기에 생각했던 것보다 점수가 더 잘 못 나왔던 것 같아서 앞으로 남은 학기도 있고 또 2학년, 3학년이 있으니까 졸업할 때까지는 제가 할 수 있는 한 학점을 최대로 끌어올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2학기 때부터 공부를 그냥 무지성으로 하는 게 아니라 좀 체계적으로 시간도 정하고 할 과목도 정해서 딱딱딱 정리해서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저희 과는 열심히만 한다면 교수님들이 너무 예뻐해 주시고 어디든 취업해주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저희 과를 졸업하시면은 좋은 곳에 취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보건행정과에 많이 와주시면 좋겠습니다.